매일 만보 걷기 제발 하지 마세요. 하루 만보 걸어야 건강해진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하지만 틀렸습니다. 무작정 만보 걷기는 오히려 무릎과 허리에 치명타가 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걷기 운동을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나가 아니라 어떻게 걷느냐는 겁니다. 가장 효과적인 걷기 운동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구독 누르고 매일 건강정보 받아가세요. 첫 번째, 2300보부터 시작하기. 2300보부터 시작해 서서히 늘려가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, 7천보 걷기를 목표로 해보세요. 연구에 따르면 하루 7천보 이상 걸을 때 사망 위험 감소폭이 더욱 커진다고 하니 몸에 무리가 없다면 목표를 조금 더 높여보세요. 세 번째, 바른 자세와 꾸준함이 핵심이에요. 어깨 펴고 시선은 전방, 발 뒤꿈치부터 닿는 바른 자세로 꾸준히 걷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무리하지 마세요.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진다면 즉시 멈추고 휴식을 취해야